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물개 만들어 볼게요. 하얀색 물개 만들게요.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줍니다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가운데를 꾹 눌러 쏙 들어가게 해주세요. 아래쪽에 이 세모 모양의 선을 따라 양쪽 색종이를 동시에 접어내립니다. 위에 솟은 색종이도 그대로 세모 모양으로 눌러내리면 이런 삼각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. 왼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. 이 가운데 선 아래쪽에 맞추어서 왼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접어줍니다. 다시 아래쪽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. 접혀진 작은 세모 모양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앞쪽에 접혀진 색종이를 오른쪽으로 접어줍니다. 이 끝에 뾰족한 모서리를 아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주세요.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 넘깁니다. 한 장 또 넘겨주세요. 두 번 넘겼습니다. 이 가운데 선 아래쪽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모서리 접어줍니다. 이 아래쪽 모서리를 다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. 접혀진 작은 세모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앞쪽에 있는 색종이를 오른쪽으로 접어줍니다. 끝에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줄게요. 가운데 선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비스듬한 선이 나오도록 왼쪽에 있는 색종이 두 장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 올립니다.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앞쪽에 접혀진 색종이 한 장만 아래쪽으로 접어 내립니다. 물개의 꼬리가 될 거예요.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조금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립니다. 뒤집어주면 물개 완성이에요. 귀엽게 얼굴을 꾸며볼게요.
짠! 완성입니다.